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한의사 한의학 박사 이강환입니다. 오늘은 혀의 백태가 벗겨지는 지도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도설은 혀의 백태가 군데군데 벗겨져서 마치 지도 모양처럼 혀가 얼룩덜룩해지는 증상을 말하는데요. 어린아이에게도 많이 생기고 성인에게도 많이 생깁니다. 어린아이에게 이런 지도설이 나타나면 보약을 먹이기 위해서 한의원에 오시고요. 성인에게서 이런 지도설이 나타나면 백태가 벗겨진 부분이 따갑고 아프기 때문에 혀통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한의원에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내 혀에 지도설이 나타난다면 나의 건강 상태를 곰곰이 체크해 보셔야 하는데요. 지도설이 생기는 근본적인 원인은 면역력 저하나 만성피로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혀에 지도설이 나타난다면 내가 어디가 안 좋은 것인지 진맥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혀의 백태가 벗겨지는 부분이 어느 부위인가도 중요한데요. 한의학에서는 혀의 각 부분이 특정 장부에 연결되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혀끝은 심장과 연결되어 있고, 혀 중앙은 위장과 연결되어 있고, 혀뿌리 쪽은 신장, 방광, 하초와 연결되어 있고, 혀 가장자리는 간담과 연결되어 있다고 보고 있어서요. 특히 혀의 어느 부분에 백태가 벗겨져 있는가도 세심히 살펴야 합니다. 또 지도설이 있으면서 혓바닥이 갈라지시는 분도 계신데요. 지도설뿐만 아니라 혀 갈라짐 등 다른 증상까지도 꼼꼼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지도설 치료는 환자 개개인의 체질과 증상에 맞춰서 맞춤 한약을 다려드리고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카카오톡 상담 공일공 사육일팔 팔이칠오로 문의 주시면 되는데요. 문의 주실 때 나이와 성별, 증상과 궁금하신 점을 자세히 보내주시면 되고요. 혀를 잘 찍은 사진을 함께 보내주시면 더욱 도움이 되십니다. 네이버에도 저희 대전 강남한의원 블로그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